Yeah, taking these chances. They wouldn't give me the answers, so I gotta go out and get it. I'ma hold them off for ransom. This how I planned it. Did it right here where I'm standing. Came from the mud. This is our moment, moment.
조금씩 회복되는 경기력, 그러나 만족할 수 없는 동국대학교와 거칠 것 없는 분위기 시즌 3연승을 정조준하고 있는 명지대학교가 맞붙습니다. 너의 꿈에 두 날개를 2025 KUSF 대학농구 U-리그, 오늘 동국대학교 체육관에서 두 팀의 맞대결 함께하겠습니다. 명지대학교 이민철, 이태우, 박태환, 장지민, 최지호 이렇게 5명이 출발을 하겠습니다. 임정현, 오지석, 윤준식, 김명진, 지용현이 출발하는 동국대학교 1쿼터 tip-off와 함께 시작됐습니다. 드라이빙 노패스 지켜버립니다.
야, 좋아요. 네.
달립니다. 순식간에 outnumber.
자, 좋아요.
아, 리버스 마무리합니다.
야, 네.
선수들이 블락을 하려고 달려들었는데요.
네. 아, 좋았어요.
오지석 마무리. 선수 발 맞고 나갔습니다.
흔히들 handoff 할 때 가장 자주 나오는 실수 중 하나입니다.
네.
자, 네.
와, 들어갑니다. 박태환의 3포인트. Shot clock 5초, no-look 패스.
오, 좋았습니다.
리버스 마무리. 두 big man의 완벽한 호흡이었습니다.
네. 네.
High post 외곽 오픈 석점
잘 빼줬고요. 야, 여지없네요. 네.
깨끗합니다. 점볼발 한 번 더 던질 수 있나요? 던집니다만 block입니다.
네.
1쿼터 마무리.
자, 마지막 1초까지.
자, 2쿼터 반전이 필요한 동국대학교의 공격으로 시작이 됐습니다. 오지석이 지난 경기 석점 6개를 꽂았었던 기억인데요. 자, 쏩니다. 오지석 들어갑니다.
자, 네. 어우, 외곽슛.
반격이 시작됩니다. 자, 여기서 줄 곳을 찾는데요.
아, 좋아요.
장찬 마무리합니다.
네.
장지민 외곽, 자, 패스 위험해요.
어우, 네.
그리고 앞으로 나갑니다. 김명진
와우! 야, 네.
two-hand 덩크 and one. 장찬 인사이드 자신이 있습니다.
와, 네. 굉장히 파워풀했습니다.
다시 한번 공격 진영. 자, 임정현 드라이빙 완벽히 내주라 싶었는데 또 한번 턴오버.
아하. 자.
이태호.
오, 자, 이거는 goaltending이죠.
자, 예, goaltending 득점 인정.
네.
바운드 패스 김명진 빼 오고 연결이 됐고 날려놓고 갑니다.
자, 네. 아주 필요할 때 외곽이 터졌습니다.
앞서 있는 동국대학교 이한결 넘어집니다. 자, 볼 뺏기 잘하고 김명진이 내줬고 top에서 오지석 돌파하면서 점퍼 마무리합니다.
아, 네.
팀도 다른 팀 같고. 자, 그 0점을 3쿼터에는 반드시 명지대 찾아야 되겠습니다. 자, 볼 뺏겼고요. 쏴봅니다. 들어가지 않으면서 이렇게 전반이 마무리됩니다. 31대 17 동국대학교가 완벽한 역전을 2쿼터에 만들어냈습니다.
네.
명지대학교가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먼저 공격을 하겠습니다. 안쪽 지용현 빙글 돌면서 갑니다.
자, 네. 자, 이런 팀플레이가 나와야죠. 지금.
예, 이태호가 1대1. 자, 인사이드에서 막혔는데요. 터치아웃 시도 뺏어냈고 뺏고 뺏기는 과정. 석점 최지호 들어갑니다.
자, 마침내 들어가네요. 네.
지민 빼줍니다. 이민철 휘젓고 다니면서 점프 정확합니다.
야, 좋았어요. 네.
Shot clock 이제 동국대학교가 쫓깁니다. 2초 1초 안 들어가요. 장찬 리바운드 putback.
아, 네.
장찬의 존재감. 아, 지금 최지호 선수의 자세는 참 인상적인데요.
자, 네.
오픈이에요. 놓치지 않아요.
오지석.
오지석. 자, 다시 명지대학교가 잡았는데 림을 안 맞았습니다. 이민철은 돌파를 선택 마무리합니다.
어우, 네. 좋았습니다.
공격 기회가 동국대학교에게 한 번 더 있어요. 오지석 직접 쏩니다.
오, 네. 야, 오지석 선수의 지난 중앙대전 활약이 일시적인 게 아니었네요.
버저비터. 네, 루키 오지석의 버저비터로 10점 차 앞선 채 마무리하는 동국대학교의 3쿼터였습니다.
네.
4쿼터가 시작이 됐습니다. 네, 넘어와야 돼요. 어렵게 넘어왔습니다. 임정현 석점을 꽂아버립니다.
자, 네.
수비를 계속 바꿔가면서 상대를 어렵게 하고 싶은 명지대인데요. 쏘는데요. 와호!
오, 네.
꽂았어요. 지용현 베이스라인 타고 외곽으로 임정현 스텝 이동 성공!
야, 네.
집어넣습니다. 백인준 돌파. 자, 가로채기 끊어냈습니다. 2대1 직접 옆으로 연결.
잘 줬습니다. 네.
장지민. 자, 2분 20여 초.
아,
지용현 높아요. 뱅크 shot 정확합니다.
네.
공격권은 명지대학교 최지호 쏩니다.
오, 네.
들어갑니다.
자, 마지막까지 포기하지 않고 있습니다.
장지민 1대1 한번 시도해보나요? 장지민 큰 선수를 앞에 놓고 1대1 플레이. 아, 명지대학교는 오늘 이 득점력이 좀 많이 아쉬운데요. 이번 시즌 최소 득점 경기 경희대 경기와 거의 한 점 차밖에 나지 않았습니다.
네.
경기 마무리됐습니다. 59대 47, 12점 차로 동국대학교가 오늘 승리를 거두면서 상당히 다크호스 최근 흐름이 너무 좋았던 어려웠던 명지대를 제어를 했습니다.